야기 어. 너무. 여기 차고 집에, 을텐는 차. 빠 k a y I'm still o 한번 t e 집 들러고 올게요. okay. Okay. I'm going to 어? o to the 봐봐. 분노에서 시야가 좁아졌나보다. <laughs> <laughs> 아, 차 없네. 얍. 어, 뭐야. 어, 뭐하냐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 <laughs> 마이너스 0.5인분 확인. 드디어 저희 그 저희 포스트 키퍼 부상인 거 아시죠? 네. 근데 이번에 슈퍼 우승했잖아요. 세컨키퍼 이제 무슨 축하하는 자리에 팬이 난입을 했는데요 어? 팬팬어 팬이 난입해서 선수들을 무리로 태클을 했어요 슬라이딩을 언제? 경기 끝나고? 네 끝나고 막 시상식 끝나고 나서 어그 태클에 세컨키퍼 부상당했어요 <laughs> 진짜? 아 진짜? <laughs> 리버풀이요? 예. 네. 아어 뭐야 나 여기 떨어졌어 어, 여기인가? 형님 어디 있어요? 나 여기. 여기다. <laughs> 아 대박. <laughs> 대박이다. 저 저도 볼래요. <웃음> 대박. <웃음> 잠깐 저도 나도, 나도 나도 볼래. <웃음> <웃음> 대박. <웃음> 저 새끼들 수릉 양용차 부른 거 같아요, 형님. 바로 앞에 가까워요. 진짜 가까워요. <laughs> 음. 우리 가는.. 정면? 뭐, 파라다이스에서 안 보이는데? 저도 왜저명칸이안 보이죠? 저도 안 보여요 아, 아. 나가려 된거 아니야? 비행기 왔는데? 아니 지금 오는 거는 원래 뽑은 비행기고 비행기 아니네. 머리 위에 어 네, 확인 어 뭐야 어 아, 뭐야 바로 머리네싸워야 되겠다 파라다이스에서 쐈네 네 어디있나? 나한테 떨어지는데? 차 타고 갈까? 바로? 네! 네! 어, 바로 우리 머리낮춰가고 가자, 가자 안 터지려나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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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돼> 빨리 고고고 고고고 고고, 고고고 고고, 고고, 고고. <laughs> <laughs> 와 불쌍하다 야 여기 <johnson> <레> <레> 아, 쟤도 우리한테 올텐데? 아니 이거 얘네가 쏘면 우리 죽어요. 차 금방 터져요. 제가 멀리 가볼게요. 와 칠탄 이렇게 없나? 아저 많아요 칠탄들. 진짜요? 어잘 저요? 저에 k m 이랑 카고팔이예요. 왜? 닝총을 주었으니까. 아웃. 게임이박기님 아... 너무 무시하셨다. <laughs> 방벽은 살짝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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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있잖아네 어디서 돌 나무, 나무. 여기 나무디 나무지나무 여기 여기. 기다기다기절 어, 믿을 줄? 뭐야 이거? 어, 잘못 썼어. 기절 안에 쏠라 했는데. 킬이에 <laughs> 아, 킬이에요? 네. 잘못 썼어. 잘못 썼어. 어, 내가 뭐... 적인 줄 알았나 봐. 나. 네. 그두 번이면 실수 아닌데. <laughs> 아니에요. 아까 바보 형도 한번 죽였거든. <laughs> 아, 두 번이면 참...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진짜로. 아까 바보 형님도 죽였어